안녕하세요, 게초보입니다. 오늘은 무더위에 지쳐있는 분들을 위해 시원한 바다가 등장하는 게임들을 몇 가지 선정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상어가 되어 펼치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 맨이터입니다. 상어를 직접 플레이한다는 신선한 소재로 눈앞에 보이는 모든 생물을 먹어치우며 바다를 돌아다닐 수 있는 높은 자유도를 제공하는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대략적인 스토리는 유명 상어 사냥꾼에게 어미를 잃은 아기 상어가 성장하여 인간에게 복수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Meanwhile, aboard the Cajun Queen,
총 일곱 개의 맵이 제공되고 꼬리치기와 점프, 돌진 등의 상어 액션을 보여줍니다.
Pierre LeBlanc, known by his fellow anglers.
또한 성장 요소가 있어 처음에는 작고 연약한 아기 상어로 시작하지만 인간이나 물고기, 거북이 등의 바다 생물들을 잡아먹으면서 거대한 식인상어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다양한 진화가 가능하고 이 진화를 통해 현실에선 볼 수 없는 거대하고 강력한 상어가 되어 바닷속의 왕으로 군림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나레이션을 통해 설명하는 방식도 참신한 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다만 다양하지 못한 컨텐츠나 단순한 게임 방식의 반복으로 쉽게 질릴 수 있는 점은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힐링 게임 하면 자주 언급되는 저니의 아트 디렉터가 제작에 참여한 또 다른 힐링 게임입니다. 그래서인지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게임 방식이 저니와 많이 흡사합니다. 압주는 지혜의 바다라는 뜻을 지닌 일종의 고대어로 바닷속을 배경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특별한 스토리나 설명도 없이 바다에서 깨어난 주인공을 플레이하며 자유롭게 헤엄쳐 다니면 됩니다. 게임의 목적이 있다면 바닷속에서 오염된 물질이나 생태계 파괴 요소 등으로 갇혀버린 바다 생물을 구하는 것이고, 그 또한 그리 어렵지 않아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스토리 모드 외에도 드론이나 웅덩이들을 수집하는 미션들도 있지만 난이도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 게임들은 물속에 있게 되면 산소나 체력 등의 제한사항이 있지만 압주에서는 그러한 제약도 없습니다. 만화같이 아름다운 그래픽과 평온한 사운드로 눈과 귀를 호강시켜주는 게임으로 다소 어려운 조작감과 두 시간 정도면 엔딩을 볼 수 있는 수준의 짧은 플레이 타임은 조금 아쉽습니다. 뗏목을 뜻하는 게임 제목과 같이 바다 한가운데서 뗏목 하나만을 의지한 채 표류하는 상황에서 벌어지는 생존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갈고리를 갖고 바다에 떠다니는 아이템들을 수집하여 생존에 필요한 도구들을 만들거나 뗏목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쉬움, 보통, 어려움 모드 외에 보급품에 제한이 없는 창조 모드를 제공합니다. 낮과 밤, 다양한 날씨에 따라 변경되는 게임 환경을 맛볼 수 있고, 항해를 하다 만나게 되는 다양한 섬에서는 자원을 채취하거나 각 섬에 맞는 스토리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상어나 독버거 등의 해양 생물들이 생존을 위협하는 적으로 등장하고 곰이나 멧돼지 등 다양한 육지 동물들도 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망치나 창 같은 도구나 무기 등을 제작할 수도 있고 레시피에 의한 요리를 통해 체력 회복을 하는 등 디테일한 면도 보여줍니다. 같은 뗏목을 공유하며 친구와 협동 플레이가 가능한 멀티플레이의 지원도 이 게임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게임 후반부에 컨텐츠가 부족하고 반복적인 플레이에 지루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외계행성의 바다 및 심해가 배경인 일 인칭 오픈 월드형 생존 게임 서브노티카입니다. 아래를 뜻하는 접두사와 바다, 항해 등을 뜻하는 라틴어에서 게임 제목을 따왔습니다. 일단 시대적, 공간적 배경이 이십칠 세기 말의 우주로 현실적인 게임과는 조금 다릅니다. 오로라호라는 우주선을 타고 가던 주인공이 예기치 못한 폭발 사고로 인해 어느 행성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구명 포드에 의해 목숨을 건지게 되고 외계 행성의 탈출을 목표로 생존을 벌이게 되는 스토리를 담아냈습니다. 플레이어는 바다의 생물들을 먹으며 배를 채우거나 여러 자원들을 채집하고 채집한 자원들로 물품 등을 제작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산소, 체력, 양분, 수분의 수치량에 따라 서바이벌, 자유, 하드코어, 창조 네 가지 게임 모드를 지원하고 비교적 쉬운 조작감과 깔끔한 그래픽, 배경에 알맞는 비지엠으로 이천십팔 년에 고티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Hey guys, can I take a turn?
비비씨의 유명 다큐멘터리인 블루 플래닛 투를 기반으로 만든 게임입니다. 바다를 탐험하며 해양 생물들을 스캔하여 도감을 모으는 것이 게임의 전부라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압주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압주에서는 만화나 판타지 같은 느낌의 비현실적인 그래픽을 제공했다면 비욘드 블루에서는 현실에 가까운 그래픽으로 바다와 생물들을 표현해냈습니다. 해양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 제작된 게임인 만큼 실제 바닷속에 있는 듯한 디테일함이 게임 곳곳에 묻어나 있습니다. 또한 해양 생물에 대한 짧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상이 종종 등장하기도 하고 다양한 해양 생물을 만나 그에 대한 정보들을 얻을 수도 있어 교육용으로도 적당한 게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At long last, welcome to the brine pool. I know it's really a salt lake under.
플레이 타임이 짧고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점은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소개해드린 게임들 외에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나 언차티드 시리즈에서도 멋진 바다를 감상할 수 있고 최근 여름 업데이트를 마친 동물의 숲에서도 바다 헤엄이나 잠수를 통해 물놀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휴가도 쉽지 않은 요즘 게임을 통한 대리만족으로 무더위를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